자, 오늘은 너무 음식이 하기 싫어서 오늘 좀 독한 거. 어우. 아니, 우리 쪼꼬미 숙제 가르쳐준다고 지금 <laughs> 배고파 죽겠다 진짜. 좀 독하네 이거. 설거지하기 싫어서. 드디어 다 했다. 이제 밥 먹을 수 있다. 다 됐다. 자, 이렇게. 아이씨, 어떻게 해야 되니? <laughs> 자, 이렇게 먹을 거야, 이렇게. 오케이? 꼬마, 와봐봐. 뭐 먹을 건데 골라봐.
이거.
응.
그리고 불고기.
불고기는 여기도 있다. 하나를 일단 먼저 찝어봐.
불고기.
아니,
이 불고기.
여기도 똑같은 거 있는데.
그거 이, 이거. 이 불고기 할 거야.
밥은?
밥은 요거.
밥은 이렇게 또
그리고 요거.
이거 먹을 거야.
아니, 요거 요거. 요거까지 요거 요거 요거.
이렇게 바꿨어. <laughs> 편식쟁이 때문에. 먹어볼까? 한잔 할까?
너 대체 무슨 맵 하고 있어? 응?
맛있겠다. 뭐부터 먹지? 음. 음. 맞다, 우리 집에 상추 있는데 상추 갖고 올게. 잠깐만. 전부 싸먹는 거잖아. 빨리 먹어볼까? 오늘은 좀 적당히 먹고 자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일부러 독한 술로 샀어. 오리지널 참이슬. <laughs> 이슬만 먹고 사는 두꺼비, 꺼비, 꺼비, 두꺼비. 닮았나?
모르겠다. 닮았든가 말든가. 일단 쌈 싸 먹자. 일단 먹자. 배고프다. 어, 고기가 너무 많아서 일단 제육부터 먹어볼까? 음, 맛있다. 근데 요즘 안 굶거든. 그냥 먹는다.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밥 생각부터 난다. 원래 좀 굶었었어, 알지? 어, 뭐지? 음, 좀 맛없다. 음, 안 먹어야겠다. 음, 뭐지? 음? 특이하네. 이건 또 같은 맛인가? 음? 틀린 맛이네. 이것도. 같은 회사 게 아니구나. 음, 뭐지? 음, 일미. 일미에 감자채가 넘어왔네. 음, 맛있어. 얘는 어디서 나온 거지? 짠. 요즘에 땡초가 왜 안 맵지? 아, 좀 매웠으면 좋겠는데. 뭐랑 먹을게. 이거 먹어준다.
너희랑 뭐해? 너희랑 뭐해?
배고팠는데 너무 맛있어. 요즘에 햄이랑 같이 볶는 감자볶음이 유행인가 봐. 그럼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그냥 감자볶음 딱 감자볶음. 햄은 딱 왜 피망 넣고 하는 거 있잖아. 그거 좋아한다. 볶음. 김치볶음 어디가 제일 맛있는지 한번 볼까? 세 개가 다 틀린 데인 것 같다.
음, 이거 두 개는 맛이 비슷한데. 김치 볶으면 요 집이 제일 맛있네. 음, 소야 맛있다. 나 약간 새콤한 거 좋아하거든. 감자볶음 누가 이름 볼까?
잘 먹었습니다.
음, 스피한데. 둘 다 맛있는데. 아, 이거 좀 이긴 것 같다. 맛있다. 두, 두 개 다 감자채 볶음 맛있다. 몰라, 지금 다 맛있다. 이번 진미채 먹어볼까? 진미채는 좀 별로다. 생강맛이 너무 많이 난다. 이게 싸한 맛인 줄 알았는데 생강 맛이네. 한잔 할까? 쌍주 없는데, 씨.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. 너무 많아서. 너무 기분 좋다. 자, 이걸로 먹을까, 일단? 아, 잠깐만. 이 제육이랑, 이 제육 섞었구나. 저, 저 제육이랑. 요 제품이랑 섞었다. 아닌가? 아까 어떤 제품이랑 섞었네. 맛있다.
사실 나물 같은 거는 있으니까 한번 돌려야 되잖아. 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되노? 아삭한 게 없어진다 해야 되나? 이게 조금 별로네. 내 그냥 내, 내 입맛이지. 난 나물이 아삭해야 좋아하거든. 계란은 더럽게 맛없다. 이건 뭐지? 이렇게 먹으라고 나온 건가? 칸이 모자랐나? 이거 같이 먹는 건가? 응. 맛있네. 내가 제육볶음을 좋아해서 그런 건가? 맛있다. 너무 천원은 같다. 빵 터질 뻔했다. 아, 목, 넉넉히 뒤질 뻔했다. 똑같은 건가? 응? 이런 생각 든다. 빨리 먹어 치워야 될 것 같은 느낌? 왜 이러지? 네, 이런 거 있잖아. 눈앞에 음식이 많으면은 딱 뭐, 뭔가 그닥 뭐 이렇게 맛있지 않은 느낌? 아니, 난 일단 맛있는데. 뭔지 알겠지? 뭐, 아, 뭐 어떤 건지 알겠지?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그리고 괜히 막 내 또 시작인 거 알겠는데 이거 빨리 먹고 다른 거 또 먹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. 느낌 아닌 느낌 <laughs> 그런 거. 눈앞에 있는 것부터 짜먹을게. 짜봐.
맛있는데 좀 짜요. 어지간한 내, 내 그림. 근데 이 아이들보다 짜다. 음, 이거 왜 안 먹냐고. 나중에 먹구나. 아니, 이 도시락 우리 야외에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, 맞지? 맛있는 것만 먹을래. 다 못 먹을 것 같다. 한잔 할까? 어, 한 잔 없고. 짠. 내가 요즘 정신이 딴 데가 있어갖고 계속 조금만 기다려줘. 이거 한번 맛볼까? 이건 짠, 짠, 짠지? 내 또 목소리 갔나? 응. 이게 맛있어. 조금 갈리는 것 같다. 음, 맛있다. 다시 한번 볼게. 이게 맛있다. 솔직히. 내가 좀 애기 입맛이라 그런가? 아닌데, 내 애기 입맛은 아닌데. 판, 알아서 판단하시길. 이것도 그냥 먹는 것보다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. 진짜 이 가격으로 이런 걸 하나 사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거다. 응. 돈가스였다. <laughs> 짜다. 어쨌든 제육도 이게 맛있고 불고기도 이게 맛있다.
너무 작정했거든? 다 먹으려고. 배부르노. 아씨, 맥주 때문인가? 너무 배고팠어. 그러니까 갑자기 너무 배부른가 보다. 음, 참 이거 맛있네. 음, 맵짝하게 맛있는데. 내 입맛이다. 내가 있잖아, 요즘에 집에서 좀 안 찍으려고는 해. 우리 꼬미가 커가면서 영상, 우리 꼬미 힘든 것도 있고, 저 영상 또 계속 이쪽으로 신경이 쓰이니까 제대로 안 된다. 아, 미안해. 계속 스팸. 음. 짱! 음, 음. 솔직히 짜증난다. 이거는 무슨 밤낮도 없고, 솔직히 주말도 없다. 안 먹는댔으니까 클리어. 짠. 이게 하나에 얼마지? 잠깐만. 한 오천 원? 나 아까 여러 개 사갖고 모르겠는데.
내 네 개 샀나? 우유 사고, 후배츠 사고, 이게 일, 칠천 원? 모르겠다, 잘. 그래도 되게 진짜 알찬 거다, 맞지? 내가 먹기만 하자. 미안. 술 되기 시작했다. 아, 나 저 도수 높은 거 먹으면 안 되는 것 같다. 우리 엄마 상추가 엄청 좋댔거든, 몸에. 그래도 먹어야겠다. 상추는 먹어야겠다. 맛있다. 그때 뜯어온 상추 이게 다야. 또 가지러 가야겠다. 근데 이거 맛없다. 난 원래 좀 안 좋아하는 것 같다, 소세지 이런 걸 갖다가. 내가 사실은 고기가 먹기 싫었어. 아, 나 얘기 안 할란다. 아, 아씨. 나 밥맛 떨어진다. 얘기 안 하는 게 맞다. 다음에 얘기할게, 다음에. 나 밥맛 떨어질 것 같다. 음, 괜히 얘기했다. 생각난다. 미쳤는가 보다. 이거 먹고 자야겠다. 응?
그냥 먹는 게 이렇게 안 예쁘지? 꼭 소가 여물 먹는 것 같다. 다른 유튜버들은 먹을 한 입에 막 넣어도 되게 귀엽고 예쁘던데. 나 왜 이렇게 그지 같지? 말고. <laughs> 음. 막잔 해야겠다. 내 술 된다. 이거 안 먹는 거였다. 아, 오히려 이게 낫나? 내가 이거 두 병 사왔는데 큰일 날 뻔했네. 우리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? 좋은 밤, 굿밤, have a nice dream. 짠!